곤제역 피해자 진술서 검토. 곤제역 사건과 관련된 피해자가 진술서를 작성할 때에는 사건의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해자가 경험한 사실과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들을 정확히 정리해 진술서를 작성해야 하며 감정적인 표현을 최소화하고 사실 중심으로 구성해야 합니다. 또한 피해자는 진술서를 작성하는 동안 사건 발생 시간, 장소, 관련된 인물 및 상황을 정확하게 서술해야 하며 기억이 명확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분하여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진술서에는 사건 발생 전후의 상황도 간략하게 기술하여 사건의 전반적인 맥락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변호사의 일반적인 조언은 사건에 대해 서술할 때 객관성을 유지하고 진술 내용이 사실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. 피해자는 사건에 대한 증언을 준비하며 진술서를 제출하기 전에는 변호사와 상의하여 내용이 법적 요구 사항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